송파구가 탄소 중립도시 송파가 그린미래 정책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송파 온마을 정원사 교육 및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송파구가 장지천 한강물 공급사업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송파책박물관 자원봉사자를 위촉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지난 11월 30일 탄소 중립도시 송파가 그린 미래라는 주제로 송파 구민과 함께하는 정책 토크 콘서트를 잠실 롯데월드타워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크 콘서트 행사에서는 송파구 탄소 중립 정책 이야기를 통해 그간의 성과를 되돌아보고 향후 계획을 주민들에게 제시했습니다. 또한 국가탄소중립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인 전문가 3명이 참여하여 송파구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성공적인 탄소 중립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송파구는 앞으로 탄소 중립 조례 제정, 탄소중립위원회 신설 등 특화 사업을 적극 발굴해 탄소 중립 선도 도시로 자리매김해 나갈 예정입니다. 송파구는 지난 11월 30일 주민 스스로 마을에 대한 관심을 갖고 마을 활동에 선도적 역할을 수행해 나가는 송파 온마을 정원사 교육 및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마을 정원 활동에 참고가 될 수 있는 샘플과 다양한 사례 사진을 전시하는 등 풍부한 볼거리를 제공하였는데요. 구는 송파 온마을 정원사들이 살기 좋은 송파를 만들어가기 위한 마을 리더로 성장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는 지난 11월 25일 위례신도시 내 장지호수공원 위례 아일랜드에서 송파둘레길 시즌2 장지천 한강물 공급사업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사업은 청량산에서 발원하여 송파구로 흐르는 장지천에 하천 유지용수를 한강수로 공급하는 사업인데요. 내년 10월 공사가 완료되면 하루 2만 톤의 한강물이 장지천에 공급되어 하천 생태계가 더욱 풍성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파구는 송파책박물관을 방문하는 관람객에게 전시의 이해를 돕고 박물관의 다양한 정보와 편의를 제공하고자 자원봉사자 50명을 모집하여 지난 11월 29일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자원봉사자는 전시 안내, 교육 지원 등의 활동을 하게 되며 활동 기간은 1년입니다. 구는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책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아를 실현하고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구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2021년 12월 정기분 자동차세 납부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납세 의무자는 현재 자동차, 건설기계 등록 원부상 소유자로서 2021년분 자동차세를 연납으로 신고 납부한 차량은 제외입니다. 납부 기간은 12월 16일부터 31일까지이며 은행 방문 납부 혹은 전용 계좌 납부, 인터넷 납부, ARS 납부가 가능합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송파구청 세무 2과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송파티비 12월 둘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